안녕하세요. 한국전기 오유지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계전기 두 번째 시간으로 PT와 CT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T, CT에 대한 내용이 실질적으로 보면 우리 정기적으로 봤었을 때 굉장히 내용이 많아요. 굉장히 내용을 많은데 이거를 어떻게 해서 설명을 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좀 우리 영상 취지에 맞게, 제 영상 취지 자체가 항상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쉽고 간단하게 하는 거를 기준으로 잡았잖아요. 그래서 조금 간단하게 좀 표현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 한번 잘 들어보시고 최대한 좀 이해할 수 있도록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PTCT는 우리 전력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죠. 기기도 나오고 법규에서도 관련된 법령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실기 쪽에서도 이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기본적인 내용은 좀 알고 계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나중에 실기 쪽에 들어가시게 되면 좀 더 추가적인 거, 수전 설비에 대해서 어떠한 상호관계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들을 좀 추가적으로 배우셔야 됩니다. 자, 먼저 좀 상황을 조금 좀 이제 이해하기 쉽게 좀 만들어 볼게요. 한전에서 우리 수용가 쪽으로 전기를 보낼 때 크게 두 가지를 기준으로 잡고 보내게 됩니다. 100kV 암페어 이하일 경우에는 얘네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저압 수용가라고 불러요. 저압 수용가. 한전에서 와트 아닙니다. 조심하세요. 볼트 암페어요. 100kV 암페어 아래가 됐을 때 저압 수용가로 보내게 되고 얘네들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기본은 220V로 공급을 하게 됩니다. 220V. 그럼 100kV를 넘으면 고압 수용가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얘네들은 계약 용량에 따라서 보내게 돼요. 뭐 229으로 보낼 수도 있고 66으로 보낼 수도 있고 154로 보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 배전 라인 같은 경우는 수용가 같은 경우는 다 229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죠. 일반 건물 같은 경우는. 그래서 요렇게 용량을 가지고 이제 얘기하는데, 자, 수용가가 있어요. 그러면 일반적인 수용가 한 세대, 단독주택 뭐 한 세대를 기준으로 할 때 용량값을 일반적으로 얼마로 잡냐면 3kW로 잡아요. 별다른 게 없으면 3으로 잡습니다. 그러면 얘는 저압 수용가죠.
저압 수용가니까 한전에서 전기를 공급을 해줄 때 얼마로 공급한다는 얘기예요? 220으로 공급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냥 전기를 갖다가 연결하게 되면 이 수용가가 전기를 얼마 썼는지를 몰라요. 얼마 썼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다가 너 전기를 얼마만큼 썼는지를 체크하는 기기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 기기를 우리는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 그 기기를 우리는 전력량계라고 부릅니다. 전력량계. <clears throat> 과거에는 이거를 전력 사용량을 누적시키는 기기다라고 해서 적산전력계라고 이제 불렀는데 이게 일본식 표현이래요. 그래서 2012년에서 16년 사이에 한글 순환을 이제 많이 이제 하다가 보니까 지금은 적산전력계라고 안 부르고 전력량계라고 그냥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전력량계라고 이제 부르게 되고요. 우리가 요거를 어떤 식으로 이제 실제로 볼 수 있냐면 문 바깥에 보면, 현관문 바깥에 보면 요런 기기가 있어요. 요렇게. 그래서 전기 많이 있으면 얘가 막 돌아가죠. 막 돌아가고 숫자 막 올라가고 요런 거고요. 요런 놈이 이제 아날로그로 이제 좀 그림을 그리면 두 개의 철심이 요렇게 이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원판이 이제 있고 여기에 우리 전력이 S는 VI만큼 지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고려를 해줘야 돼요. 전압에 대해서 고려를 해줘야 되고 또 하나는 전류에 대해서 고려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전압을 갖다가 고려해서 전압 코일이 들어가고 전류를 고려해서 전류 코일이 들어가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압은 병렬로 연결하고 전류는 직렬로 연결을 하잖아요. 그래서 전압에 대해서는 요렇게, 전류에 대해서는 요렇게. 그래서 요게 전력량계 심벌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실기 쪽에 가시게 되면 요거 안에 내부 결선을 갖다가 그리는 것들을 배우시게 돼요. 실기 쪽에 넘어가시면. 자, 지금은 2단계 있나 보다. 2단계 있나 보다. 자, 제가 이걸 왜 했냐면 요거만 알고 있으면 돼요. 전압은 병렬, 전류는 직렬. 그래서 전압 코일, 전류 코일이 들어가더라. 이것만 이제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다시 넘어와서 자, 전압 코일을 여기다가 이렇게 감아서 병렬로 연결을 해요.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에 지금 전압이 얼마란 얘기예요? 여기가 220V다 이런 얘기입니다. 220V. 그리고 전류를 이렇게 코일을 감는 거예요. 여기를. 그러면 우리 집은 기본적으로 220V를 쓸 것이고 뭐 전류는 15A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자.
일반적으로 집에 있는 배선용 차단기, 두꺼비 집에 있는 게 15A짜리니까 15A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전압 문제 있어요? 아무 문제 없죠. 220으로 공급되고 있으니까. 자, 전류가 얼마인지를 보는 거예요. 전류는 요렇게 해서 돌아가 나가게 되고 요렇게 전류가 들어오는 겁니다. 지금 요 전류를 구하는 거예요. 요 전류. 그러면 S는 VI라고 했고 내가 구하고 싶은 건 I가 구하고 싶은 거니까 V분의 S. 그러면 S는 3000, 3kW니까 전압은 220. 요거 계산기 누르시면 약 13. 몇 암페어가 나와요. 그냥 숫자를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13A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13A. 그럼 문제 있어요? 아무 문제 없는 거죠. 아무 문제 없이 전력이 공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빌딩이 있어요. 큰 빌딩이 있는데 여기에 용량값이 90kVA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실제로는 일반적인 건물은 용량이 이거보다 더 큰데 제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숫자를 조금 좀 낮춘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쓰는 현재 전압은 220V, 그리고 전류는 20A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20A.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력량계가 이렇게 있을 것이고 전압 코일을 이렇게 감아서 병렬로, 여기 이렇게 감아서 전류 코일은 직렬로 연결을 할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90kVA라고 했고 100kVA 미만이니까 전압은 220이 될 겁니다. 여기가. 그럼 문제 있어요? 아무 문제 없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전류 한번 볼게요. 전류. 자, S는 VI라고 했고 I는 V분의 S에 의해서 지금 용량은 9만, 전압은 220. 이거 계산하면 약 413. 몇 암페어 나올 거예요. 근데 설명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400A라고 그냥 가정하겠습니다. 들어가는 게 400A가 들어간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차단기는 20A짜리를 쓰고 있는데 400A 들어가면 여기 무조건 차단기 떨어지는 거죠. 전력 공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400A로 들어오는 거를 바꿔주는 장치가 필요한 거죠. 바꿔주는 장치.
그냥 간단하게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릴게요. 이러한 장치가 필요한 거예요. 얘는 1차와 2차가 이제 있고요. 요 1차, 2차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쓸게요. 얘는 2차가 무조건 고정입니다. 못 바꿔. 무조건 고정이에요. 5A. 5A. 그 다음에 1차는요. 제가 화면 밖에 나가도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시고 1차는 내가 선택을 해요. 선택을 해서 내가 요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뭐 예를 들어서 뭐 25대 5, 50대 5, 100대 5, 125대 5, 뭐 150대 5, 나중에 실기 가면 다 외우셔야 되지만 200대 5 이러한 제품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내가 하나 선택을 하는 거야. 그러면 요 X의 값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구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구하느냐? 여기 지울게요. 제가 혼자 촬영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하면 카메라가 따라오면 좋겠는데 혼자 촬영하니까 여기 지우고 요거 설명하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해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지금 여기에서 들어오는 건 400A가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쓰려고 하는 거는 20A를 쓰려고 그래요. 그리고 요 기기는 X 대 5라고 했잖아요. 이걸 비례식으로 만드는 거야. 자, 그대로 갑니다. 400대 20은 X 대 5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요렇게 요렇게 하면 20x는 2000 될 것이고 따라서 x의 값은 100이 나오겠죠. 즉, 요 x를 100대 5짜리에 100대 5짜리에 이 기기를 쓰게 되면, 이거 보통 쓸 때는 이렇게 하거든요. 그냥 슬래시만 써서 100대 5짜리에 이 기기를 쓰게 되면 여기가 400이 아니라 20으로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기기를 뭐라고 부르냐? 옛날에는 계기용라는 단어가 들어갔는데 요즘은 이제 계기자를 빼고 그냥 변류기, 일명 CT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대전류를 소전류로 검출할 수 있도록 바꿔주는 기기예요. 이거 말고도 용도는 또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실기 가서 할 거고, 지금은 이제 이런 것만 확실하게 기억하시면 돼요. 이게 흔들려 버리면 나중에 실기 가서도 다른 거 추가적인 걸 배울 때 더 흔들리게 돼요. 뭐 1.25배에서 1.5배를 갖다가 설정을 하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올 때 흔들려 버려요. 그래서 이걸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거를 변류기라고 부릅니다. 변류기. 자, 그 다음 하나 더 상황을 만들어 볼게요. 여기가 아까 220이라고 했는데 이거를 그냥 6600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근데 여기서 쓰는 거는 220 써야 되잖아. 그래서 이 6600 고전압을 이러한 저전압으로 바꿔줄 수 있는 기기가 필요한 거예요. 이것처럼. 그래서 뭐가 들어가느냐? 여기에 이렇게 생긴 놈이 들어가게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1차와 2차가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자, 이건 외우셔야 돼요. 2차는 무조건 고정입니다. 이거 못 바꿔. 110V. 뭐 법령에서는 선간전압을 기준할 때 뭐 나누기 루트 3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나중에 실기 가서 얘기하는 거고, 지금은 이제 요거만 외우세요. 그냥 110. CT는 5A, 그리고 요 놈은 무조건 110. 자, 그럼 이제 요거 마찬가지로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 들어가는 거는 6600, 내가 쓰고 싶은 건 220, 1차는 X, 2차는 무조건 110. 그러면 요거 비례로 이렇게 하면 220X는 6600 곱하기 110이 될 거고, 220으로 요걸 나누게 되면 X는 약 3300 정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요. 즉 3300대 110짜리의 이 기기를 쓰게 되면 220으로 얻을 수 있더라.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 계기용. 이건 계기용자 반드시 붙여줘야 돼요. 계기용 변압기. 일명 이거를 PT라고 부릅니다. 계기용 변압기. 이걸 PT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이러한 PT가 필요하면 전압이 크기 때문에 전류의 값도 기본적으로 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가 필요하면 CT는 무조건 필요로 해요. 무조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 PT와 CT를 한 함에다 갖다가 집어넣어서 구성되어 있는 기기가 있어요. 그거를 법령상에서는 뭐라고 부르냐? 법령상에서는 그거를 PCT라고 부릅니다. PT와 CT가 합쳐졌다. PCT. 근데 현장에서 우리 전기 쪽 이러한 자격증이나 뭐 이런 것들 공부를 하신 분들이라면 이걸 알 수도 있는데 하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거든요. 이분들한테 PCT 하세요? 그러면 모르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근데 MOF 하세요? 그러면 거의 다 알아. 전기 일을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MOF라고 불러요. 이거를. 근데 이제 뭐 요즘은 옛날 제가 시험 봤었을 당시 뭐 2000년대 초반, 그 다음에 90년대 요때는 PCT 정식 법령 그 용어만 시험 답으로 인정을 해줬어요. 실기시험에서. 근데 요즘은 현장 용어도 부분적으로 인정해준다라고 이제 유의사항이 바뀌었기 때문에 요렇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나중에 실기에서는. 그래서 PCT, PT와 CT가 합친 게 PCT고 얘는 MOF라고도 부른다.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계기용 변압기를 가지고 이제 PT, 그 다음에 변류기를 CT라고 하고 이 두 개를 합친 PCT, MOF 요거를 계기용 전압 전류 기기 이렇게 또는 계기용 변성기라는 표현을 써요. 계기용 변성기. 그래서 PT와 CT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실기 가게 되면 조금 더 내용이 좀 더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각각에 대한 이러한 결선들 이런 것들을 이제 배우시게 됩니다. 실기 가서는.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더 얘기하고 이제 문제 풀게요. 자, 이제 뭐냐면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을 때 있다가 만약에 여기 건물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철거를 하는 거죠. 그때 이제 얘네들도 제거를 해야 되잖아요. 이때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이때 유의사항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실기시험에도 자주 나오기 때문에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먼저 요 놈입니다. 지금 얘는 전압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죠? 전압을 갖다가 이제 나타내는 기기 때문에 얘는요, 그냥 개방, 그냥 제거시켜도 돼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형광등이 천정에 10개가 있어요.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에서 10개가 있어요. 그 중에서 형광등 한 개를 빼낸 거예요. 나머지 계속 불 켜져 있어요. 그러면 이거 빼냈다라고 해서 다른 것이 꺼진다거나 이런 게 없잖아요. 그냥 개방해도 상관이 없다. 그래서 PT는 제거를 할 때는 그냥 개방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CT는 좀 조심해야 돼요. 이 CT는 그냥 열어버리게 되면 전선을 연결되어 있는 회로를 잘라버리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CT를 제거를 할 때는 그냥 하면 안 되고 반드시 2차 측을 단락 후 개방해야 돼요. 그러니까 단락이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쇼트 시킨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렇게 코일이 이렇게 감겨져 있고 여기가 이제 부하 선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지금 현재 1차고 여기가 이제 2차가 되는데 만약에 얘를 지금처럼 그냥 개방을 해버리게 되면 여기에서 과전류가 이제 흘러가면서 여기에 <coughs> 2차 측의 절연의 파괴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단락 후 개방해야 돼요. 그러니까 연결 붙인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PT는 그냥 개방해도 되지만 CT는 반드시 2차 측 절연 보호를 위해서 단락 후 개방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요 부분까지 같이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변성기의 전격 부담을 표시하는 기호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했는데, 자, 변성기라고 하는 거는 뭐라고 그랬어요? 변성기는 PT와 CT가 합쳐진 거를 변성기라고 그랬죠. 계기용 전압 전류 기기라고도 얘기를 하고 계기용 변성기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그러면 얘는 PT는 전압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전압은 볼트, CT는 전류를 가지고 대전류를 소전류로 바꿔주는 놈이니까 얘는 암페어. 그러면 변성기는 얘하고 얘가 합쳐진 거니까 단위는 당연히 볼트 암페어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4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자, 2번. 계통에 연결되어 운전 중인 변류기 CT를 점검을 할 때 2차 측을 단락하는 이유는 어떻게 되느냐? 얘를 그냥 개방 상태로 만들어 버리게 되면 2차 측 과전류가 흘러가면서 절연 파괴를 시키기 때문에 반드시 단락 후 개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정답이 3번 2차 측 절연 보호 때문에 그렇다. 자, 3번 배전반에 접속되어 운전 중인 PT와 CT를 점검할 때 조치사항으로 옳은 것 같이 연결되는 문제죠. PT는 그냥 개방, CT는 단락 후 개방, 단락 후 개방. 자, 그래서 쭉 내용을 보시면 CT는 단락, 그래서 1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개방이죠. 자, 4번 자가용 수용 설비에서 13.2kV, 22.9kV 결선에서 계기용 변압기 2차 측 전격전압입니다. 2차 측 계기용 변압기라고 했으니까 PT를 얘기하는 거죠. 자, PT는 1차 X, 2차 무조건 110V. CT는 1차 X, 2차는 5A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여기는 계기용 변압기 PT를 얘기한 거니까 110V 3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clears throat> 5번. 아, 요거 그림 그리는 게 좀 힘들어서 제가 좀 캡처해서 그냥 갖다가 붙였거든요. 그림이 좀 안 좋아요. 자, 그냥 바로 보죠. 자, 다음과 같이 200대 5 CT, 요게 CT 심벌이에요. 요게 CT 심벌인데 200대 5래요. 1차 측이 뭐야 이거? 죄송합니다. 요거 105, 105가 아니라 150. 죄송합니다. 제가 이제 올릴 때는요, 이거 수정해서 올려놓을게요. 150A. 요거 150. 1차 측이라고 했고요. 이때 평형전류가 흐를 때 전류계 A3. 여기 2차에 있는 거죠, 지금. 여기가 1차, 여기 2차. 2차에 흐르는 전류는 몇 암페어냐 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지금 1차 들어오는 거는 150. 150. 2차 물어봤는데 모르니까 X. CT의 B가 200대 5라고 주어졌습니다. CTB가 주어졌어요. 200대 5. 그러면 얘는 요렇게, 요렇게니까 200X는 요거 750이 될 것이고, 따라서 이거 넘기면 X는 200에 750 되겠죠. 이거 계산기 누르면 약 3.75A 정도가 되더라. 요 정도가 되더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계산하는 거 있잖아요. 요거. 빛이 번쩍번쩍거리네. 요거 잘 기억을 해두시고, 요 비를 가지고 이제 계산하는 게 나중에 실기시험 때도 이제 여러분들이 쓰실 거기 때문에 지금 잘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